우리가 모일 때 성령이 임하신다고 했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다시 한번 이 찬양을 할 때에 성령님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마음으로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왕의 그날을 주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성령님 이곳에 하늘을 가르고 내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차지했던 거짓과 탐욕 모든 악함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우리의 작은 가슴 가운데에 큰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진리의 성령님, 은혜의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이 땅을 흔들며 하늘을 가르고 이 예가교회 가운데 임하여 주시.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는 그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성민으로 택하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함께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구별되어 택함 받았습니다.
나는 구별되어 택함 받았습니다. 아멘.
그 택함 받은 분들의 표정들이 지금 왜 그렇습니까? 뭔가 좀 어깨도 좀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그렇죠. 아주 진솔이가 정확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자, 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늘 이야기하지만 내가 건강하던 건강하지 않던 잘생기던 못생기던 쌍꺼풀이 있던 없던 공부를 잘하던 못하던 돈이 많던 적던 하나님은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기쁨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7장의 9절로 가게 되면 하나님을 우리를 향해 또 한 번 놀라게 하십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아멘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인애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헤세드라는 것은 법적 용어로 해서 이게 끊을 수 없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결코 사랑의 관계로 어떠한 상황과 모습 속에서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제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빠, 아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힘들 때마다 아버지 찾아가시면 돼요.
아멘.
우리 권사님 아버지 많이 불러봤죠?
아멘.
예. <laughs> 아마 여러분마다 사연이 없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야, 나 같으면 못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정말 그분은 그거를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한 사람도 똑같이 만들지 않고 그 사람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멘.
그러니 여러분이 지금 어떤 어려움과 힘들고 또 수고해야 할 것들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특별히 오늘 이 밤 가운데에 큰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금요일 밤에 또 하나의 목적 중에 하나는요, 우리 스스로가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살아가다 보면은 늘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얘는 저렇게 살고 세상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내 스스로가 굉장히 낮은 자존감, 열등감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런 헤세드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금요일 차곡차곡 매주마다 저만치 떨어져 버린 내 잃어버린 자존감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은 비교할 대상들이 아니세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대단하고 존귀한 분들인데. 알겠니, 진솔아? 아주 좋아. 그래. 우리 진아도 알겠지? 그래, 좋아. <laughs> 자, 우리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 때문에 충분합니다. 시작.
당신은 예수님 때문에 충분합니다. 아멘.
그냥 우리는 예수님 영접한 것밖에 없는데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한 사람이래요.
아멘.
이 얼마나 노래합니다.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하는, 오직 주.